지방선거 잠정 투표율 60.1%, 23년 만에 60% 돌파. 613 지방선거 투표율이 60%를 넘어서며 역대 지방선거 가운데 두 번째로 높게 나타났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13일 제7회 전국동시지방선거 투표를 진행한 결과 최종 투표율이 60.1%로 잠정 집계됐다고 밝혔다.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진행된 투표에는 전체 유권자 4,290만 7,715명 가운데 2,584만 1,740명이 참여했다. 투표율은 지난 8물결 9일 실시된 사전투표와 거소투표 투표율도 합산해 반영된 수치다. 이번 지방선거의 사전투표율은 20.14%로 전국 단위 선거로는 두 번째로 높은 투표율을 기록한 바 있다. 이번 지방선거 투표율은 2014년 64 지방선거 투표율 56.8%보다 3.4%포인트 높은 수치다. 역대 지방선거에서 투표율이 60% 이상을 기록한 것은 1995년 제1회 지방선거 68.4%에 이어 23년 만이다. 선관위는 작년 대선에서 보여준 국민의 높은 정치의식과 참여 열기가 이번 지방선거에도 이어진 것으로 본다며 또한 사전투표 제도가 지난 3번의 전국 선거를 거치며 국민에게 널리 알려진 점도 투표율을 높인 이유라고 설명했다. 지역별로는 전남의 투표율이 69.3%, 109만 2,500명로 가장 높았다. 지방선거 승부처로 꼽히는 수도권 3개 지역, 서울 59. 9%, 경기 57, 8%, 인천 55. 3%의 투표율은 모두 평균치를 밑돌았다. 특히 인천의 투표율은 17개 시도 가운데 가장 낮았다.